몬세라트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기차를 타고 약 1시간 조금 넘게 이동하면 닿을 수 있는 곳이다. 이곳은 단순히 유명 관광지를 넘어 산속의 기암괴석에 둘러싸여 신비로운 기운을 내뿜는 수도원이 자리하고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 산의 높이는 해발 1229m에 달하는 거대한 바위산이다. 이 신비한 산은 세계적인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가 자신의 역작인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건축하기에 앞서 직접 찾아와 영감을 받은 곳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다. 몬세라트는 현지 카탈루냐 사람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종교적인 터전이자 정신적인 고향이며, 타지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깊고 굳건한 종교적 신념과 신앙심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성스러운 장소이다. 몬세라트라는 이름은 그 독특한 지형에서 유래되었다. 카탈루냐어로 몬은 산, 세라트는 톱니 모양의 라는 의미를 지닌다. 즉, 몬세라트는 곧 톱니 모양의 산이라는 뜻이다. 몬세라트 수도원의 가장 상징적인 존재이자 카탈루냐 지역의 수호 성인으로 추앙받는 것은 바로 검은 성모 마리아상이다. 이 성상은 라 모레네타라는 애칭으로 불리는데, 이는 검은 여인이라는 뜻이다. 이 성모 마리아상은 나무로 만든 목조 조각상이다. 전설에 따르면 이 검은 마리아상의 오른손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면 치유의 능력이 발휘되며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상의 오른손을 직접 만지기 위해 항상 관광객과 순례자들이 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이들의 간절함이 모여 몬세라트의 종교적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것이다.